유치원 자율공시관리입니다. 이는 선택사항으로 공시 항목 외에 유치원의 전경사진이나 특별한 유치원만의 활동이 있다면 게시글을 공시할 수 있는 메뉴입니다. 좌측의 자율공시관리 메뉴를 클릭하면 해당 내용을 등록할 수 있습니다. 유치원 소개글을 작성하고 파일 찾기 버튼을 클릭하여 유치원의 사진을 등록할 수 있습니다. 정상적으로 사진이 업로드 되었다면 왼쪽의 미리 보기 영역에서 사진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사진 첨부는 500KB 이내로 등록이 가능하여 큰 사이즈의 파일을 선택할 경우 팝업으로 메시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장 버튼을 눌러 소개글과 업로드한 사진을 저장합니다. 유치원 알림마당입니다. 등록 버튼을 눌러 나오는 팝업 화면에서 게시글을 등록합니다. 등록 버튼을 눌러 입력한 게시글을 등록합니다. 삭제 버튼을 눌러 등록한 게시글을 삭제할 수 있습니다. 유치원 갤러리입니다. 유치원 소개와 동일하게 파일 찾기 버튼을 클릭하여 이미지를 선택합니다. 사진의 크기는 500KB 이하로만 업로드가 가능하며 최대 3장까지 등록할 수 있습니다. 저장 버튼을 클릭하여 등록한 사진을 저장합니다. 유치원 자율공시 항목을 입력한 경우 유치원 알리미에 보여지게 되는 화면입니다. 상단에 자율공시를 입력한 유치원에 한해 탭이 생성이 되고 한 화면에 유치원 소개부터 유치원 갤러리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